병역 미필자들한테 이제 해외 나가는 게 통제가 돼 있었어요. 어떤 것들이 통제가 됐냐면 여권이에요. 여권이 발급이 제한이 돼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어, 병역 미필자 이제 여권 제도가 변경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여권 유효 기간이 예전에는 십팔 세에서 이십사 세, 이때 이십사 세 한도의 복수 여권 이제 관련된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, 어, 이제 주, 이제 이십사 세까지는 복수 여권, 복수 여권 하면 저희가 한 오 년 정도 뭐 이렇게 보잖아요. 그래서 그 여권을 할 수는 있었는데 이십오 세 이상부터는 국외 여행 허가 기간에 따른 일 년 내외의 단수 여권만 줬던 거예요. <laughs> 어, 우리 이바구님도 안 주무시고 들어오셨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그래서 여권이 이제 요런 제한이 있었어요. 이 제한이 있었는데 변경을 어떻게 했냐면 이제부터는 그 오 년 복수 여권으로 다 바뀌었어요. 그래서, 어, 나이 제한에 상관없이 여권이 이제 발급이 된다. 음, 복수 여권이 가능하다. 예전에는 이십오 세 이상은 일 년 단위로 여권을 할 수밖에 없었다. 이게 이제 왜 그런 게 있냐면 이게 병역을 하지 않고 외국으로 이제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래요. 그리고 돌아오지 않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많은 그런 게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부분은 이제 다 풀렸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여권 발급 서류 같은 것들도 예전엔 되게 복잡했거든요. 근데 요즘은 이제 조금 간단하게 이제 발급 신청서하고 뭐 신분증, 그래서 사진, 그 다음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제 여권 그런 걸 이제 가져가서 신청을 하면 아주 간단하게 이제 가능하다. 이것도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군인들이요, 외국 한번 나가려고 그러면 정말 까다로워요. 작성해야 될 게 그렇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이제 있고요.